아론 비행 선박산업 주식회사 대표 조현욱 은 3월 31일 한국선급으로부터 세계 최초로 수면비행 선박, 위그선, 위 선급증서를 발급받았다고 2일 밝혔다. 이 뉴스는 2020년 4월 경남일보 기사입니다. 이 뉴스를 접하고 한국의 위그선에 대한 궁금증이 생겨서 한번 글로 다루어 보기로 하였습니다. 우선, 위그선, 위 정의입니다. 위그선은 Wing in Ground Effect Ship 의 줄인 말으로서 wigship이라고도 부르는 선박입니다. 다만 특징이 있다면 물 위를 항행하는 것이 아닌 물 위에 수면을 떠서 이동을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항공기가 착륙을 할 때 날개와 지면과 일으키는 그라운드 이펙트를 이용한 비행 특성을 지니게 이 효과를 수면에 적용한 것입니다. 물론 공중에 떠서 항행을 하는데 왜 선박으로 분류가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듯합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비행기의 형태를 하고 있으면서 바다 위 수면에서 고도 150m 이하로 비행하는 경우 국제해사기구 IMO와 해양수산부에 의해 선박으로 분류하기 때문입니다. 아론 비행 선박의 위그선 M82 성능과 경제성. 아론 비행 선박의 위그선, wigship, 의 성능은 시속 200km의 속도로 포항 울릉도를 1시간 정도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의 선박으로 3시간 반 4시간 거리를 1시간가량으로 단축시키는 엄청난 시간 단축을 할 수가 있는 이동수단입니다. 항행 고도는 수심에서 1m에서 5m 사이에서 항행을 하며 만약 전방에 장애물이 있다면 고도 150m까지 상승하여 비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위그선, wigship의 장점은 경제성입니다. 보통 선박의 3분의 1 정도의 연료로 800km가량을 비행할 수가 있다는 경제적 이점이 있습니다. 아론 비행 선박의 위그선의 사업적 가치. 아론 비행선 박은 총 500억의 개발비를 투입하여 13년의 개발기간을 소요한 기체로서 약 1년여에 거친 준비작업 후 8인승 M80 모델을 이용하여 포항 울릉도 노선에 투입을 할 예정이며 터미널, 계류장 등의 안전장치 인프라를 설치할 예정이라 합니다. 처음 노선이 개통이 되면 평소의 4분의 1 정도의 시간으로 이동이 가능한 신세계가 열리는 것입니다. 위그선은 빠른 속도 이외에도 경제성이 뛰어납니다. 시간의 단축과 경제성이 매우 중요한 운송사업에서 선점을 하게 되는 셈입니다. 8인승이라는 적은 탑승 인원은 매우 아쉬운 점이나 일단 노선이 개통이 되어 수요가 확인이 된 후에는 더 많은 인원이 탑승할 수 있는 기체의 개발도 이어지리라 예측이 됩니다. 항공기로 접근이 어려운 지역과 섬들을 연결하는데 아주 적합한 이동수단으로 각광받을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론 비행 선박의 위그선의 활용 분야. 위그선, wigship, 은 비단 이동수단으로 뿐만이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빠른 속력을 이용하여 응급환자의 수송에도 탁월한 성능을 보일 것이며 해양경찰의 연안 순찰 활동, 긴급 구호물품 전달, 나아가서는 군부대의 작전에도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군의 공기부양정이 한국군의 위협이 된다라고들 하시는데 이 위그선 같은 경우는 공기부양정보다 속도가 더욱 빠릅니다. 속도뿐 아니라 적어도 침투도 가능하다 합니다. 이 사진은 아론 비행 선박의 군사용으로 개발된 5인승 아론 7M50, ARON7입니다. 아론 길이 10m에 폭 12m, 무게 1.9톤으로 여러 군 작전에 사용이 가능할 듯합니다. 이처럼 많은 분야에서 사용이 가능한 위그선, wigship 기술은 한국과 러시아가 가장 발전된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위그선, wigship을 조종하기 위해서는 해기사 면허와 조종사 면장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인력을 확보하여 훈련시켜야 한다는 점과 악기상시의 운항의 안정성, 고속선의 야간 항행 금지 등에 해결해야 할 점은 물론 존재합니다. 이러한 사업의 어려움을 잘 극복하여 한국에서 차세대 이동수단인 이 위그선, wigship, 이 한국의 여러 섬의 관광과 지역경제를 활성화시켜주기를 기대해봅니다. 2. 나레오 카페에서 가져온 공기부양정과 위그선 소개입니다. 당시 괴물체는 물 위에 낮게 떠 시속 500km 정도의 속도로 이동하고 있었는데 배로 보기에는 너무 빨랐고 그렇다고 비행기로 보기에는 너무 낮게 떠서 날아가고 있었던 것이다. 훗날 밝혀진 이 괴물체의 이름은 위그선, Wing in Ground Effect Ship이었다. 구소련이 군사 목적으로 1960년대부터 개발하기 시작한 위그선은 이후 러시아, 독일, 중국 등에서도 해상구조용, 레저용으로 개발이 진행됐지만 아직까지 부분적으로만 실용화됐을 뿐이다. 위그선 관련 기술이 국내에 소개된 것은 1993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당시 한 러시아 과학기술 교류 사업을 통해 국내에 소개됐는데 지난 2002년 해양연구소는 국내의 한 벤처기업과 공동연구 끝에 4인승 규모의 레저용 소형 위그선 시험 운항에 성공했다. 갈매기호로 명명된 이 위그선은 해면 2m 높이에서 시속 120km로 날아갈 수 있으며 연료 소모량은 일반 모터보트의 50%도 되지 않는다. 그런데 최근 해양부가 총사업비 1200억 원을 들여 대형 위그선 200인용을 개발하겠다고 나서 관심을 끌고 있다. 사실 최대 5m 높이로 떠서 수면 위를 날아가는 위그선은 국제해사기구 IMO, International Maritime Organization, 와 국제민간항공 기구 ICAO, International Civil Aviation Organization, 의 협약에 의해 배로 분류되긴 했지만 움직이는 원리는 오히려 비행기와 닮은 점이 많다.
특히 날개에서 양력, 리프트를 일으켜 공중에 떠서 고속으로 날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비행기와 다를 바 없다. 차이가 있다면 비행기와는 달리 해면 효과를 최대한 활용한다는 것이다. 해면 효과란 날개가 해면과 가까울 때 날개 밑에 공기가 갇히는 현상 때문에 양력이 평소보다 더 많이 발생하는 현상을 말한다. 사실 위그선은 해면 효과가 없다면 비행기처럼 떠있는 것이 불가능하다. 물론 비행기도 수면이나 지면 가까이 낮게 날게 되면 위그선처럼 해면 효과를 받기 때문에 날개에서 훨씬 효율적으로 양력이 발생한다. 문제는 비행기는 수상기나 비행정을 제외하면 물 위에 닿을 경우 매우 위험하다는 데 있다. 말하자면 공중에 뜨는 기본 원리는 유사하지만 애초에 물 위를 다닐 수 있는 목적으로 설계된 위그선과 공중을 날아다니도록 설계된 항공기는 진화 방향이 다른 것이다. 따지고 보면 위그선 최대 약점도 바로 이 지면 효과에서 나온다. 고속으로 비행하는 위그선은 해면 효과로 인해 비행기 앞쪽 부분이 파도치듯 위아래로 흔들릴 수 있는데 이런 진동이 강해지면 비행기가 추락하여 수면과 충돌하거나 공중에서 뒤집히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게다가 초기 위그선 설계 기술은 호수나 강에서는 운항이 가능하지만 파고가 높은 해상에서는 지면 효과가 불안정해져서 이착륙이 불가능하다는 한계가 있었다. 다행히 최근 들어 제어기술의 발달로 이런 문제점들이 하나씩 해결되고 있기는 하지만 대형 위그선의 경우는 아직까지 개발된 사례가 없는 상황이어서 또 다른 난제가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 만약 해양연구소의 연구가 성공해 대형 위그선이 실용화된다면 수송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기존 선박으로는 불가능한 시속 200에서 500km 이상으로 운항할 수 있는 데다 연료비 측면에서도 기존 항공기의 절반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이다. 또한 위그선은 비행기처럼 공항 같은 거대 시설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동북아 물류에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특히 우리나라와 물류가 많으면서도 공항 설비가 없는 중국에 위해 연태, 청도, 대련 등지와의 여객 및 항공화물의 연계수단으로는 위그선만큼 좋은 것도 없다. 만약 우리나라에서 중국 동부 연안과 일본을 1에서 3시간 이내에 항공요금의 절반 정도로 물류를 해결할 수 있다면 그 파급 효과는 엄청날 것이다. 물론 그때까지는 아직까지 넘어야 할 산이 높고 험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제는 첨단 과학기술 하나가 국가 경쟁력을 좌우할 수 있는 시대라는 것이다. 공기부양 상륙정, Landing Craft Air Cushion, LCAC, 기존의 함선이 물을 매개체로 스크루를 이용하는 추진 방식이라면 호버크래프트, LCAC는 공기를 매개체로 프로펠러를 이용한 추진 방식이다.